네, 오늘 참 스펙타클하네요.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렇게 사백삼십팔 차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서울시의회에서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으흐.
네, 여러분, <laughs> 제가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 접수가 되었습니다. <laughs>
박수.
먼저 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선구자의 길을 가신 분들 계시죠? 애국자들의 제이와이 회장님과 이진원 대표님께서 승리를 해주셨어요. 네, 박수! 집회 탄압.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네, 불법 체포에 대하여, 불법 채증에 대하여 애국자들의 이진원 대표님과 제이와이 회장님 국가 손해배상 소송 승리하셨고요.
예, 푸코추님, 예, 안녕하세요.
그거에 이어서 사실 서울시의회가 유월, 정확히는 유월 이십일일자부터 집회 제한 통고가 발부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도 빠짐없이 육 년째 잘 협의하면서 평화롭게 개최해왔던 서울시의회 앞 집회에 대하여 허위 사실로 남대문 경찰서가 집회 제한 통고를 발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벌써 칠월 이십삼, 팔, 구, 삼 개월이 넘었죠. 칠, 팔, 구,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